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미 문재인 대통령은 그 스스로 탄핵의 길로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우리 자유한국당은 그 모든 것을 자유한국당 당원 여러분 앞에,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앞에 모든 것 바쳐드리겠습니다. 여러분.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여러 당대표, 최고위원, 청년 최고 후보 여러분, 더 치열하게 싸웁시다. 더 치열하게 경쟁합시다. 티비 토론에서 더 치열하게 싸워주십시오. 우리 박관영 의장께서 합동연설 첫날 대전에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의 환호성을 들으면서 이게 전당대회야, 이게 전당대회야. 지난 이 년 동안 우리 수만만 모시고 있었습니다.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자유한국당 다시 살아납니다, 여러분. 이 자리에는 부산 당원 여러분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. 제 말씀이 맞습니까? 됐나? 됐나? 그럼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한선교 전당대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자유한국당의 정책을 총괄하고 계시는 정용기 정책위 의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존경하는 부산.